식품 전문기업 하림이 신개념 육수라면 더 미식 장인라면을 앞세워 라면 시장에 본격 진출합니다. 인스턴트 식품으로 저평가되고 있는 라면을 전문 음식점 요리 수준으로 끌어올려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미식의 세계를 제공하겠다는 목표인데요. 자연 소재와 신선함으로 삶을 맛있게라는 사업 목적을 바탕으로 한 상징 제품으로 라면을 첫 출시했습니다.
우리가 통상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생각하는, 얘기하는, 그래서 평가절하된 그 가공식품, 그 중에서도 HMR 제품을 장인이나 셰프를 통해서 제대로 만들어서 요리로 격상을 하고 그 요리가 상품화된 걸 가지고 가정에서 쉽게 미식의 세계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하림이 선보인 라면의 차별점은 20시간 동안 직접 끓인 국물에 있습니다. 장인라면은 사골과 소고기, 닭고기 등 신선한 육류 재료와 버섯, 양파, 마늘 등 각종 양념 채소를 20시간 동안 끓여 만들었습니다. 스프의 형태도 분말이 아닌 국물을 그대로 농축한 액상을 고집했습니다. 하림은 이번 라면 출시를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HMR 제품을 내놓을 계획인데요. 닭고기 소비 감소와 생계 시세 하락 등으로 인한 수익성 악화에 대비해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종합식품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스프, 또 죽 이런 데까지 이 영역을 넓혀 나갈 예정입니다. 내년부터는 그 두 번째 레인지에 있는 저런 제품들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될 것입니다.
한편 국내 라면 시장 규모는 코로나19 특수에 힘입어 2019년 2조 3,597억 원에서 지난해 2조 6,231억 원으로 11%가량 성장했습니다. 규모가 큰 만큼 라면 시장이 포화 상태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가운데 하림이 기존 주자들과의 경쟁에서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